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특별한 치즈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벽돌치즈입니다. 사실 제품명이 벽돌치즈는 아니고 생김새가 마치 벽돌 같다고 해서 벽돌치즈, 블럭치즈라고 불리더라고요.
와, 완전 거대한데? 이게 어떻게 치즈야? 포장지가 파란색이라서 비주얼이 더 이상해.
저는 서핑하다가 우연히 발견했는데 이걸로 콘텐츠 찍어보면 재밌겠다 싶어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양은 무려 이 점 이칠 킬로그램이고 가격은 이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이게 가격 대비 양으로만 환산한다면 우리가 흔히 사먹는 일반 모짜렐라 치즈보다 더욱 저렴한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포장지를 벗겨보니 뽀얀 속살이 너무나도 먹음직스러워 보였는데요.
지금 다 벗겨놓으니까 약간 빨래비누 같기도 하고 한 입에 와구와구 먹어보고 싶은 느낌도 들어요. 한번 먹어볼까? 음, 맛있다.
맛 자체는 생 모짜렐라 치즈와 동일한 맛으로 고소하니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인데 차이가 있다면 제가 평소 즐겨 먹는 생모짜보다는 짠맛이 훨씬 강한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보통 떡볶이에 치즈 토핑 올릴 때처럼 치즈를 큼직하게 잘라서 전자레인지로 녹여 먹어봤는데
와우. 이렇게 치즈가 잘 녹았습니다. 음, 짱 맛있다. 완전 고소해.
이거 정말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치즈를 먹는데 우유의 신선한 맛과 고소한 맛이 그대로 다 느껴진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참고로 오해하실까봐 드리는 말씀인데 광고 협찬 절대 아니고 내돈내산입니다. 아무튼 생으로 먹을 때는 짠맛이 도드라졌지만 녹여 먹으니 짠맛은 상쇄되고 더욱 부드럽게 즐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치즈를 더욱 딥하게 즐겨보고자 치즈에 곁들여 먹을 떡볶이도 주문했는데요.
오늘 유독 치즈가 <laughs> 더 적어 보이는 거는 기분 탓일까요? 국물 탓일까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치즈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제가 이런 대형 치즈로 꼭 해보고 싶었던 퍼포먼스가 있는데 이런 대형 치즈를 한 면만 녹여서 치즈 폭포 마냥 덮어주는 비주얼이 있잖아요. 그 퍼포먼스를 언젠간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후라이팬 위에 치즈 한 면만 녹여가지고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 냄새 죽인다. 완전 고소해.
참고로 원래 치즈 녹이는 워머가 따로 있는데 사려고 보니 무려 십오만 원이라서 과감히 포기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치즈가 충분히 녹았으니 떡볶이 위에 치즈를 부어보겠습니다.
오,
어떤가요? 보기만 해도 막 포만감이 차오르지 않나요? 치즈 덕분에 죽어가던 떡볶이 비주얼이 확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토치즈까지 더해서 비주얼을 한층 더 살려봤는데요.
이렇게 맛있어 보일 일이야? 역시 뭐든지 퍼포먼스가 중요하다고.
그리고 바로 한 입 먹어보니 당연히 예상하셨겠지만 정말 맛있었습니다. 지방이 타면서 올라오는 고소한 냄새와 폭발하는 풍미 덕분에 그냥 먹을 때보다도 훨씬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토치가 있으신 분들은 치즈에 활용해 드셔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정말 위험하오니 웬만하면 외부에서 안전장비를 갖추고 안전하게 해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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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이번에는 치즈로 그릇을 만들어서 신전 떡볶이를 부어 치즈와 떡볶이를 혼연일체 시켜보겠습니다.
얼마나 파야 되나?
아, 거 속도 좀 냅시다.
빨리 좀 해주세요.
자, 신전 떡볶이는 전자레인지에 한 번 더 살짝 데워왔습니다. 아주 뜨끈하게 뜨겁게 해가지고 치즈 같이 녹여 먹어볼게요. 아, 뭔가 귀여워. 이렇게 들어가는 거.
여러분, 치즈 그릇에 떡볶이 조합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저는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떡볶이 열 개에 치즈벽이 녹으면서 치즈와 떡볶이가 섞이는데 바로 한 입 먹어보니 떡볶이 전체에 치즈 맛이 녹아들어 맛이 한층 더 부드럽고 고소해진 덕분에 와, 이게 진정한 치즈 떡볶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자잘자잘한 이 치즈 알갱이가 씹힐 때 고소함이 더 폭발하는 느낌이 듭니다.
신전 치즈 떡볶이보다 맛있나요?
신전 치즈 떡볶이는 치즈랑 떡을 따로 먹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는 아예 치즈랑 떡볶이가 무라일체가 된 느낌이에요. 이게 진짜 치즈 떡볶이야.
그리고 치즈 그릇을 만들며 파는 치즈로 퐁듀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와, 이것까지 만들면 오늘 진짜 치즈로 퐁 제대로 뽑는다.
이 벽돌 치즈는 하나 구매해서 소분해 놓으면 정말 다양하게 활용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자, 이제 먹어도 되겠다. 드시죠.
갑니다.
잘 먹겠습니다.
Yes, yes, yes.
퐁듀까지 먹는 회사가 있다.
바로 입사각.
음, 짱 맛있어. 사실 퐁듀는 좀 망한 것 같아. 원래 퐁듀 이런 질감 아니잖아.
근데 맛있으면 됐어요. 음, 맞아요.
맞아, 맛있으면 됐어.
근데 치즈가 너무 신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이 퍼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뭐야, 떡볶이 다 먹었네? <laughs>
떡볶이님은 또 이거 살 것 같아요?
네, 저 이거 사서 소분해 놓을 것 같아요. 이거 치즈가 너무 맛있다.